아무리 못해도 최소 100%, 적당히 간다면 200에서 300%, 대박이 나면 1000%의 수익이 나는 자산이 있습니다. 이런 수익률을 초등학생도 매수해서 거의 확실하게 안전하게 낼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모두 하시지 않으실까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게 있는지도 모르거니와 알고 있다고 해도 오해와 편견을 갖고 있다 보니까 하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수단이 뭘까요? 그건 바로 미국 지수 3배 레버리지 ETP에 투자하는 겁니다. 시중에 떠돌아다니는 레버리지에 대한 뻔한 레파토리가 있습니다. 초고위험 상품이다. 잘못하면 패가망신하니까 절대 하면 안 된다. 음해복리 효과와 운용비용이 높아서 장기 투자하면 계좌가 녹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오히려 미국 지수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누구든 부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가 어렵거나 생업이 바쁘신 분들이나 시드가 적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여기에 집중할 필요가 있고요. 14년이라는 기간 동안 급락과 급등의 산전수전을 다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레버리지 ETP는 망하지가 않았죠. 당시에 그냥 3배를 샀다고 가정을 한다면 나스닥은 원금 대비 총 109배, 반도체 지수는 44배나 올랐을 거라는 거죠. 시간이 걸릴지언정 결국 음해복리를 극복했고 오히려 1배보다 더 많은 수익을 줬습니다. 105%의 수익을 더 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저점에서 매수했다면 수익률은 또 얼만큼 나왔을까요? 왜 이것만 해도 누구든 부자가 될 수 있는지 그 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 1979%에서 최소 248% 상승해줬습니다. 여러분들이 최저점에서 1억을 넣었다면 수익금만 최대 19억 7천에서 최소 2억 4,800이 되는 거죠. 우리는 미지수가 급락이 나오면 아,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오는구나 라고 박수를 쳐야 되는 거죠. 극단적이긴 하지만 집을 팔아서라도 들어가셔야 되겠죠? 만약 기회가 온다면 수중에 과연 시드머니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여러분들의 동아줄 인생이 달라지겠죠. 타이밍과 매수 기준은 원론 하편 영상에서 제가 다 잡아드렸으니까 영상 참고하시고요.